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우인철입니다. 이천십칠 년 우리미래 창당하고 일 년 동안 공동대표 역할을 했습니다. 저희 우리미래 일 년 동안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하고요. 오는 과정에서 저희 당원분들 그리고 같이 하는 동료들, 동지들과 함께 더욱 단단해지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으로 어, 출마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에 저희 총선이 있었습니다. 그때 청년당의 비례후보로 출마했습니다. 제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었고요. 대학교 사 학년 졸업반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대학교 등록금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등록금으로 인해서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집안의 부모님들께 부담을 많이 줘야 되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 많이 목격했고, 열심히 대학교 등록금 가지고 외쳤는데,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그 총선에서 모든 정치인들이 대학교 등록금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총선이 끝나고 그 주제는 어, 사라졌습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이 되었는데요. 등록금 문제도 여전하고요. 그리고 어떤 고단한 청년들의 삶, 그리고 고단한 저희 부모님들의 삶도 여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부분들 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서울시장에 한번 출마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런 변화에는 청년들이 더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본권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어, 기본권은 개인과 공동체에 대한 우리 사회의 책임이다. 그리고 우리 삶의 어떤 최저선은 모두 이 기본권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본권에는 어떤 청년들의 주거, 그리고 노동 문제, 그리고 건강, 그리고 어떤 통신권, 이동권, 이런 것들이 포괄적으로 포함돼서 우리 삶을 실제로 바꿔주고 보장해주는 그런 기본권, 어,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조금 더 나은 미래라고 하잖아요. 저는 거기에 조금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조금 더 나은 정도로는 안 된다. 어, 보다 대담하고 보다 과감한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성의 많은 정치인들, 훌륭한 분들 많은데요. 그분들은 어떤 변화의 폭과 속도에서 저희만큼의 체감을 하고 있는지 저는 조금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흔히 뭐 표가 돼야지 정치인들은 움직이잖아요. 어, 저는 표가 떨어지더라도 할 수 있는 이야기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소수자들의 인권에 대한 이야기들 쉽게 이야기 꺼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평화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만 이를 넘어서 통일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이야기 쉽게 꺼내지 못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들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미래가 그동안 그런 이야기 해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청년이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청년들은 젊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돌파할 수 있는 의지가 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청년의 의지에 힘을 실어주시고 권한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권한을 주시면 그 권한을 가지고 맨 앞에 서서 선봉에 서서 돌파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걸 바꿀 수 있는 세부적인 방법은 이 청년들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선배 세대와 후배 세대들 함께 머리를 짜내서 찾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법이 아니라 의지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 청년들에게 힘을 주시고 청년들이 앞에 한번 서보겠습니다. 함께 나가주십시오.